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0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이 말을 이해하지 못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책망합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인데 왜 모르느냐? 구약 성경을 잘 살펴보면 메시아에 관한 내용이 다 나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모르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께서 그것을 지적하셨습니다. 11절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아멘. 예수님이 아는 것과 본 것을 말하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는 것과 본 것은 하늘에서의 일입니다. 그런데 땅의 일을 말해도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너희가 믿겠느냐, 그런 뜻이죠. 그러면서도 다시 설명해 주십니다. 13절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왔고 하늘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 놋뱀 사건을 언급하죠. 놋뱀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평하다가 불뱀에게 물렸습니다. 불뱀의 독에서 죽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면 그냥 놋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살게 됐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하면 아들 예수님을 쳐다보면 됩니다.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구원을 받습니다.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믿고 받아들일 때 구원을 받는 거죠. 이것을 구약의 놋뱀 사건을 통해서 설명하셨습니다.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했는데 이것은 아들을 주실 만큼 사랑하사 이런 뜻입니다. 종종 이런 얘기를 듣죠. 부모님이 자녀를 위해 안구를 기증한 이야기나 신장을 이식한 이야기나 간의 80%를 절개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죠? 정말 자녀를 사랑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증을 받는 자녀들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부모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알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자신의 장기를 줄 만큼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더하죠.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주실 만큼 사랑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랑하사가 바로 그런 의미죠. 사랑하는 아들을 주실 정도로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아들을 주는 것은 자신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자녀를 주는 것은 부모님 자신을 주는 것과 같죠. 자신을 줄 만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는 말씀이죠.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아들을 주셨나요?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우리를 살리려고 주신 거죠. 우리가 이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꼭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사랑을 제대로 안다면 더 이상 부러울 게 없죠. 더 이상 부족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완벽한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이죠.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하게 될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16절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해야 합니다. 이 말씀만 제대로 깨달아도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더 이상 부러울 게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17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왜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심판할 것 같으면 아들을 왜 보내겠습니까? 바로 심판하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신 것은 심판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함입니다. 그런데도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않는 자는 그 자체가 바로 심판이나 마찬가지죠. 심판이 벌주고 때리는 것만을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을 제대로 모르는 그 자체가 바로 심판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심판을 이미 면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정말 감사해야 합니다. 심판에서 제외됐기 때문이죠. 19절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은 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은 자기 행위가 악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거부하는 거죠. 롯이 아브람을 떠나 소돔으로 갔습니다. 왜냐하면 롯은 하나님의 사람 아브람 곁에 있는 것보다 소돔의 풍요와 쾌락이 더 좋았기 때문이죠. 롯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기에 아브람을 떠난 겁니다. 청년이 되면 많은 크리스천들이 교회를 떠납니다. 왜 그럴까요? 성인이 되니 세상 즐거움을 맛보고 악에 눈을 뜨기 시작하죠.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면 세상 즐거움을 더 누리고 죽을 때가 되면 예수님 믿겠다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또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거죠. 그러니 빛 대신은 예수님을 거부하는 겁니다. 심지어 내가 죄를 짓거나 악을 행할 때는 빛을 미워하기까지 합니다. 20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아멘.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고 동생을 찾는 하나님께 화를 냈죠. 왜 화를 냈을까요? 동생 아벨을 죽이고 나니 이제는 하나님이 불편한 겁니다. 도둑이 제발 저리니 화를 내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불편한 이유는 아직 내 안에 악이 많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이 편한 것은 아직 내가 어둠에 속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빛이신 하나님이 불편한 겁니다. 용서하고 사랑하라는 성경 말씀이 불편한 것은 아직까지 내가 어둠에 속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사랑하라는 하나님이 불편한 겁니다. 용서하라는 말씀도 순종하기 싫어집니다. 성경 말씀에 순종하기가 힘든 이유도 내 안에 죄와 어둠 때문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내 안에 죄와 어둠을 거부하는 거죠. 그런데 아직은 내가 어둠이 편하니 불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서 멀리 계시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왠지 불편합니까? 내가 믿음이 적어서가 아니라 내가 아직 어둠에 속해 있기 때문에 빛 대신 하나님이 불편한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21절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내 안에 어둠을 몰아내기보다 내가 그냥 빛 가운데로 걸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불을 켜면 어둠이 사라지듯이 하나님께 나아가면 어둠이 저절로 물러갑니다. 이렇게 되면 세상보다 하나님이 더 편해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빛에 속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내가 빛에 속해 있으면 사랑하고 용서하기도 쉬워집니다. 불순종보다 순종이 편해집니다. 내가 빛이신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이죠. 내가 편한 쪽이 내가 가까운 쪽입니다. 어둠이 편하다면 아직 빛이신 하나님과 먼 거죠. 반면에 하나님이 편하다면 내가 빛에 가까운 겁니다. 우리는 빛이신 하나님께로 자꾸만 걸어가야 합니다. 빛을 가까이 하면 저절로 어둠이 물러갑니다. 내 안에 죄와 악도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하죠. 우리는 교회가 세상보다 편해야 하고 어둠보다 빛이 편해야 합니다. 순종이 편하고 불순종이 불편해야 합니다. 사랑이 편하고 미움이 불편해야 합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빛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옵소서. 어둠을 물리치고 빛을 편하게 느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